반갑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이과 영원하신 하나님 이야기책 만들기. 자, 그림 자료와 색연필, 테이프가 필요해요. 준비됐나요? 자, 선생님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그림 자료를 뜯어주세요. 자, 가운데를 쭉, 옆에도 쭉. 그리고 잘 보세요. 요 가운데 있는 여기도 그림이 보일 수 있게 우리 친구들이 선을 따라서 찢어지지 않게 뜯어주는 거예요. 자, 뜯어주세요. 뜯어주세요. 짜잔. 그리고 그림도 뜯어봅시다. 짜잔. 뜯어주세요. 뜯어주세요. 그리고 그림도 뜯어주세요. 자, 이렇게 뜯었죠? 그 다음에 이 그림은 반을 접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접으면 텔레비전처럼 그림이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뜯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테이프로 옆에를 요렇게, 또 테이프로 옆에도 요렇게, 짜잔! 그리고 테이프로 아래도 붙여주세요. 그림 카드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빠지지 않게, 그러면 주머니처럼 이렇게 될 거예요. 자, 됐나요? 자, 그리고 뒤집어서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에요. 밑에다가는 내 이름을 적어주는 거예요. 윤미라. 이건 선생님 거라서 선생님 이름을 썼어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 이름을 쓰면 돼요. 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을 돌보아 주세요. 자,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계신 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세요. 짜잔! 이분은요, 아브라함이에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짜잔!
뒤집어서 넣었더니 우와, 야곱이 나왔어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야곱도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누구냐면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이삭도 지켜주셨어요. 다시 뒤집어 볼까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켜주셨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모세도 아브라함도 이삭도 요셉도 야곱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지켜주실 거예요. 자, 영원하신 이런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은 믿어요. 선생님도 믿어요. 엄마와 함께 믿음으로 콩콩콩. 오늘은 영원하신 하나님 2과. 자, 엄마 아빠와 함께 해보세요. 안녕.